<clears throat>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성경엔 빠진 것이 없다. 부족한 것이 없다. 그러니까 자세히 읽어보라. 명령하셨거든요. 자세히 읽으라고 명령하셨는데 자세히 읽지 않고 그러면 하나님의 명령에 거역하는 거지. 이제 일반 사람은, 다시 말하면 자연인은 하나님의 생명호흡이 들어가지 않은 사람, 하나님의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되지 않은 사람은 상관없어요. 어차피 성경을 읽거나 안 읽거나 <clears throat> 요한계시록 가면 뭐라고 하나님 명령하셨느냐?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이 안 된 사람은 다 쓸어서 불못에 던져라. 이 하나님의 계획이시거든요. 그런데 어떻게 하나님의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이 안 된 사람이 성경을 많이 읽고 깨달을 수가 있겠느냐는 거지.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게 근본이, 시작이 나는 어떤가, 나의 시작은 어떤가, 어디서부터 나의 시작인가 하는 것을 성경만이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래서 성경에 빠진 것이 없으니까 자세히 읽으라 명령하셨거든요. 그래서 날마다 성경을 읽어보면 크게 두 가지, 성경은 어려운 책이 아닙니다. 누구만 어려운 책이 아니냐? 성령 받은 사람은 어려운 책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형상과 하나님의 모습을 닮은 사람은, 완성된 사람은 성경은 어려운 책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조언이 필요 없다는 거예요. 뭐 주석가들의 주석 이런 것이 전혀 필요 없어요. 그건 기독교가 아닙니다. 주석이나 다른 사람들의 말에 조언하는 것은 그건 기독교가 아니에요. 기독교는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약속만 믿고 하나님 명령에 순종하는 거예요. 그럼 누구만 하느냐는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과 하나님의 모습을 닮은 사람은 순종하는 거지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상고해 보면 성경엔 첫사람 아담, <clears throat> 그리고 아담의 그 배우자 이브, 두 사람으로 시작되잖아요. 두 사람이 왜 하나님의 동산에 거주하고 있었는데도 왜 영생하지 못하고 죽음이라는 것에 내몰렸나? 그게 성경 전체 핵심이에요. 영생할 수 있는데 영생을 왜 못했나? 나는 영생할 자리에 가고 있나? 영생할 때 자리 가지 못하고 있나? 하늘의 종교는 여러 가지로 뭐 이론을 만들어 가지고 이게 합리적 사고다 별소리를 다 해가지고 사람을 미혹하는데 성경은 단순해요. 어려운 게 하나도 없어요. 그 사람이 어느 시대에 어느 언어 가운 언어를 사용하고 어느 민족이나 어느 백성에 어느 족속에 속해 있든 상관이 없어요. 하나님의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된 사람은 반드시 말씀을 들을 기회를 주신다. 심지어는 요한계시록 가면은 뭐라고 그랬느냐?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계시에서 뭐라고 설명하고 있느냐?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기다려라. 전쟁을 일으켜서 세상을 끝내려고 하는 네 천사의 사역을 일시 중단시키는 거예요. 뭐 때문에? 하나님의 종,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거룩한 사랑의 생명호흡이 조성된 사람을 형상만 닮았으니까 모습을 닮아 완성시키잖아요. 이게 모습을 닮은 성령으로 인치기까지 잠시만 기다려라. 전쟁을 늦춘다. delay 시킨다. 그게 마지막 기회예요. 그렇게까지 하나님께서 생명의 호흡으로 조성된 사람은, 하나님의 거룩한 사랑의 호흡으로 조성된 사람은 끝까지 하나님이 기회를 주신다. 그래서 대환란에서 나온 많은 셀 수 없는 무리가 나온다. 성경에 기록됐거든요. 칠 장에 요한계시록 칠 장에 보면요. 그렇게까지 마지막까지 기다려 주신다. 그 대환란에서 나온다. 대환란은 자연인에 해당이 안 돼요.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이 안 된 사람은 해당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디에 관심을 갖고 계시느냐? 하나님의 거룩하신 사랑의 생명의 호흡이 들어간 사람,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만 하나님의 관심을 가지시지, 나머지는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들을 완성시키기 위해서 하나의 도구로 사용하시는 거예요. 그 얼마나 쉽습니까?
근데 어려운 거다, 어려운 책이다. 하늘에서 많이 공부한 사람이 리더가 돼서 가르쳐야 되고 해야 된다. 하나님의 아들이 직접 오셨잖아요. 이천 년 전에 나와 여러분과 똑같은 사람의 몸을 입고 유대인으로 오셨단 말이에요. 왜 오셨느냐? 속지 말라고. 어? 그런 것이 아니다. 그래서 어, 하나님의 아들은 성령 받아야 완성됨을 선택한 사도들과 제자들에게 계속 훈련시키면서 말씀하시잖아요. 이런 환경에서는 이렇고 저런 환경에서는 저렇고, 그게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에 기록됐네. 그러니 핵심은 하나예요. 영생은 이것이니 그 사람들이 유일하신 참 하나님 아버지와 아버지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첫째는 창조주 하나님, 그분은 유일하시다. 속지 말라는 얘기. 사도 야고보도 뭐라고 합니까? 마귀가 제일 떠는 것이 뭐냐? 한 가지, 하나님은 한 분이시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 루시퍼가 하나님의 동산에서 하나님의 그 형상과 모습을 닮은 사람이 창조되기 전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동산에 하나님을 찬송하라고. 가장 아름답고 가장 지혜롭고 완벽하게 성령으로 기름 부어서 북과 관악기를 맡기고 하나님의 동산에 열두 가지 보석 가운데 열 가지 보석을 맡기, 맡겨놓으니까 처음에는 하나님께 계속 찬송드렸죠. 그때는 루시엘이었어요. 엘. 거룩한 천사였단 말이에요. 그런데 무별이 올라서서 내가 하나님처럼 되어보겠다. 왜? 부유하니까. 하나님의 동산에 열두 가지 보석 가운데 열 가지를 자기가 하나님께서 맡겨놓으시니까 부유하니까 불의 돌들 위에 오르내리면서 물에, 물을 다스리는 천사를 오르내리면서 장사해가지고 부유해지니까 이게 아나무인이라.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처럼 돼보겠다. 나는 하나님이다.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창조주 하나님이 계신 것을 짓밟고 그런 마음을 먹었다고 그래서 성경에 그런 마음을 먹었다. 그런 마음을 먹은 자체를 하나님은 더럽게 여겼다. 그래 내쫓아버린 거예요. 그래서 엘이라는 거룩이 떨어져 버린 거예요. 이게 루시퍼가 된 겁니다. 혼돈하지 말고 올바로 잘 아셔야 돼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루시퍼를 가리켜서 빛의 천사로 가장한다는 거예요. 왜? 옛날에 성령 받았었으니까 광명한 천사로 가장한다. 속지 말아라. 그러니까 하늘 아래서는 무소불위한 거지요. 세상으로 내쫓겨났으니까. 하나님의 동산에서 쫓겨난 옛뱀 다시는 들어오지 못하도록 파수권과 관리권을 맡기셨다. 이게 성경의 핵심이 그거예요. 하나님의 동산에 하나님을 찬송하기 위해서 루시퍼가 쫓겨난 자리, 하나님의 형상과 모습을 닮은 사람으로 가득 채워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는 하나님의 만세전의 계획이시란 말이에요. 누가 압니까? 아, 알 수가, 알 수가 없어요. 피조물은. 하나님의 형상과 모습을 닮아서 완성된 사람이야 알아요. 성경을 읽는다고 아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천 년 전에 유대인으로 오셔서 다른 언어를 사용했습니까? 히브리어를 사용하잖아요. 히브리어를 사용하고 유대인들에게 말씀하시는데도 그들이 알아듣지 못해. 왜 알아듣지 못했을까? 다른 언어를 사용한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아들이 하신 말씀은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그러잖아요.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아, 히브리 사람인데 히브리 말로 말하는데 왜 못 듣겠어요? 그런데 듣지 못하는 이유를 깨닫지 못하는 것은 듣지 못하는 것과 똑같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동문서답하는 거지요.
많이 배운 사람이나 배우지 못한 사람이나 마찬가지예요. 동문서답하는 거예요. 그리고 많이 배웠다는 유대인의 관원, 또 바리새인, 선생인데도 하나님의 아들이 말씀하신 못 알아듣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은 유대인으로 오셔서 직접 선택하시는 거예요. 픽업하시는 거예요. 너, 너, 너 그러면서 하나씩 선택하시는 거예요. 그게 사도들이에요. 제자들은 말할 것도 없지요. 그럼 하나님의 아들은 누구만 선택하셨느냐? 누구만 제자로 삼으셨느냐? 그런 기적을 행하는, 요즘 말하면 혜성같이 나타난 스타지요. 사람들이 구름대같이 몰려드는 거예요. 이때나 기적을 행할까 저때나 기적을 행할까 보니까 뭐 어? 엄청난 기적을 행하잖아요. 각종 성경이 그랬어요. 각종 병든 자들, 귀신 들린, 들린 자들, 뭐 무수히 엄, 엄, 엄청나게 고쳐주신 거예요. 어? 그래서 사도 요한은 그랬잖아요. 삼 년 동안 주님이 행하신 그 사역을, 행하신 일을 다 기록하려면 하늘 끝까지 다도 다 기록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엔 뭐냐? 무수한 사람들, 많은 병자들, 찾아오는 사람들, 그 사람들만 고쳤습니까? 그뿐 아니잖아요. 오천 명씩, 사천 명씩 찾아오니까 그들 먹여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오병이어라고 그러죠. 우리 쉽게 말해서. 물고기 두 마리, 보리떡 다섯 덩이 가지고 오천, 오천 명을 먹이셨다. 그러고도 모자란 것이 아니라 열두 광주리가 바구니 남았다. 한 번 또 사천 명을 먹이시고도 모자란 게 아니잖아요. 그리 사람들이 열광할 수밖에 없지요. 그런데도 제자들이 되겠다고 자기들이 자진해서 원해서 찾아오는데도 주님이 받아들이지 않으시잖아요. 찾아온, 찾아온 사람들을 주님이 왜 용납지 않으셨나? 왜 받아들이지 않으셨나?
그들에게 하신 말씀이 뭐예요? 살리는 것은 영이지 육은 전혀 무익하니라. 이 육체는 무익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줌에 흙으로 돌아가는 거지 영생이 안 된다는 거예요. 영생할 수 있는 기회를 첫사람 아담이 하나님 동산에서 잃어버렸는데 어떻게 영생하겠습니까? 하나님의 입에서는 나오신 말씀이 뭐냐? 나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가라. 어? 이건 흙이니 흙으로 돌아가야 돼. 근데 어떻게 바뀌겠습니까? 바뀔 수가 없는 거지. 그러니까 아, 깨달, 아, 알아듣지 못하는 거예요. 영생이 뭔지 영원한 생명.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은 영원한 생명이에요. 이 껍데기는 잠깐 왔다가 없어지는 거란 말이에요. 이미 구약에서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서 천사가 외쳐라 그러잖아요. 뭘 외치리까? 이사야 선지자가 천사에게 묻습니다. 모든 육체는 들의 풀과 같고 풀의 영광은 꽃이다. 풀도 마르고 꽃도 시들지만은 하나님 말씀은 영원하다. 언제 그렇습니까? 주의 영이 바람이 불면, 성령 받아 완성하면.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뭐라고 하냐? 이 백성은 풀이로다. 한낱 풀이에요. 그런데도 선지자 이사야가 웃시야 왕부터 히스기야 왕까지 네 왕을 거치면서 그렇게 말씀을 전해도 알아듣는 사람이 있습니까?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제자들이 오게 되겠다고 찾아온 사람 주님이 테스트 하시잖아요. 살리는 것은 영이지 육은 전혀 무익하니라. 내 말이 영이요 생명이다. 아, 금방 병자를 고쳐주고 귀신도 내쫓아주고 문둥병자도 고쳐주고 그러시고 나서는 살리는 것은 영이지 이 육은 무익하다는 거예요. 유익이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 이천 년 전에나 지금이나 이해가 되겠습니까? 병든 사람은 뭐, 모여라. 어? 우리 모이 여기 집회 오면 백 퍼센트 낫는다, 병 낫는다 그러면 사람들이 구름대같이 모여요. 이천 년 전에만 그런 게 아니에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하나님의 아들은 그렇게 찾아온 제자가 되겠다고 자원하는 사람들이죠. 그들에게 선지자 이사야가 선포한 것처럼 그대로 선포하는 거예요. 살리는 것은 영이지 육은 전혀 무익하니라. 그러니까 제자가 되겠다고 찾아온 사람, 자원한 사람들, 야, 참 어렵다. 못 알아듣는다는 거죠. 어렵다는 말은 못 알아듣는다. 다 가버렸어요. 주님이 사도들에게 말씀하시잖아요. 너희도 가려느냐? 그때 뭐라고 그럽니까? 영생의 말씀이 계시온데 우리 어디로 가오리까? 영원한 생명을 말씀하시는데 훈련시켜 하시는데 어디로 가겠느냐는 거예요. 그까지 병 고치고 뭐 하는 거 그거 문제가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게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들의 참된 모습이에요. 육신적인 뭘 먹고 입고 마시고 뭐 병 낫고 부유해지고 그것이 예수 믿는 게 아니라 그건 기독교 아니에요. 기독교는 뭐가 기독교냐? 성경적인 것이다. 쉽게 말해서 그 얘기예요. 하나님 말씀은 순수한 거예요. 여러 가지 말로 이렇게 찍어붙이고 저렇게 찍어붙이고 그 미혹, 미혹시키는 거죠. 그러나 책망받고 돌이켜서 약속하신 성령 받으면 하나님 말씀 내가 읽을 때, 직접 읽을 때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을 깨닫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약속이잖아요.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 영을 부어서 내 말들을 알게 하리라. 창조주 하나님 아버지 약속인데 그 말씀이 바뀌겠습니까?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는데 하나님의 약속이 어떻게 바뀝니까? 바뀌지 않는 거예요. 피조물의 말은 경우에 따라서 바뀌죠. 피조신도 마찬가지. 하늘 아래 것들은 다 똑같아요. 속지 말란 말이에요. 이게 내가 아니라는 것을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잖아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 흙덩이가 나인 줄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하늘 아래의 지식이라는 얘기. 철학이나 과학이 이 껍데기가 흙이 나라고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오셔서 선포한 말씀밖에 없어요. 하나님의 아들이 오신 목적은 영원한 생명을 위한 약속으로 오셨지 다른 것 때문에 오신 게 아니란 말이에요. 사도 요한이 증거하잖아요. 그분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은 영원한 생명이다. 영생 하나밖에 없어요. 내가 영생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내 앞에 열려졌는데 가겠습니까? 다른 길을 가겠습니까? 그러니까 책망받고 돌이켜서 성령 받은 사람은 흔들리지 않지요. 사도 바울이 히브리서를 통해서 천사의 존재가 뭐냐? 천사가 왜 존재하느냐? 천사는 성경에 기록된 것을 보면 여섯 날개를 가진 천사, 네 날개를 가진 천사, 두 날개를 가진 천사, 날개가 없는 천사, 그렇게 나눠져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천사 그러면 우리 머릿속에 하얀 옷 입고 날 새처럼 이렇게 날아다니는 그게 천사로만 생각하는데 아브라함에게 찾아온 천사는 아니잖아요. 날개 없는 천사예요. 지금도 얼마든지 찾아와요. 그러니까 그걸 뭐 깨달아야지. 성경은 빠진 것이 없어요. 성령 받고 읽으면 깨달아 알게 해줘요. 그 천사는 하나님의 아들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된 어린아이, 어린아이가 어머니 태에서 나올 때 천사를 붙여놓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주만을, 우주만물을 창조하셨는데 그까지 하찮은 피조물이 하나님을 배신할 걸 모르겠습니까? 반역했다 그러죠. 반역했다. 루시퍼가 반역할 걸 모르시겠느냐? 다 알고 계세요. 사도 바울이나 사도 베드로나 사도 요한이나 똑같은 말씀 전하는 거예요. 왜? 다윗이 이미 다 선포했어요. 시편 잘 읽어보세요. 부족한 것이 있나? 어?
시편은 백오십 편이라고 해서 두꺼운 것 같아도 아니에요. 내용은 간단해. 복 있는 사람 누구냐? 다윗 설명하잖아요. 악인의 간계를 따르지 아니한다. 간사한 계략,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않고 하나님 명령에 불순종하는 자연인 루시퍼가 이용하거든요. 간사한 계략을, 계략을 통해서 이용한단 말이에요. 마치 하나님의 동산이 첫사람 아담이 하나의 살아있는 혼이 된 사람을 이브를 통해서 교묘하게 무너뜨리잖아요. 왜? 이성에 마음 뺏겨버렸다는 거예요. 홀렸다. 그러니까 성경은 여러 가지로 설명하고 있어요. 미혹한다, 홀린다, 달콤한 말로, 얼마나 달콤한 말로. 사춘기 때는 이성이 안 넘어가는 사람이 몇이나 있습니까? 외모로 보고 거의 다 넘어가죠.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 말씀으로 잘 양육받은 사람은 하늘 아래 것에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모델이 뭐, 어, 사무엘이나 다니엘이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다 청소년들이지만은 안 넘어가잖아요. 혈통적인 것이 아니란 말이에요. 우리는 일반적으로 혈통적인 것, 그래서 혈통적인 것을 주장하는 게 뭐냐? 철학과 과학이란 말이에요. 사람의 전통, 누구의 손자, 누구의 아들, 누구의 증손, 누구의 고손, 성경에 전부 그렇게 구약에 기록됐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은 이 육신의 혈통을 따라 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언뜻 보면 제사장 누구, 제사장 누구, hilkia의 아들 누구 누구, 그 혈통으로 된 것 같지만은 성경을 자세히 읽어봐야 돼요. 혈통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 오셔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누가 내 형제고 자매고 모친이냐? 그 말씀을 여러분 깨달으면 그 사람 성령 받고 성장한 사람이에요.
자기하고 나사렛이라는 동네에서 삼십 년을 같이 살았잖아요. 하루 이틀이 아니잖아요. 삼십 년을 같이 살은 형제 자매, 또 자기를 낳은 자기 어머니 앞에서 성령 받기 전에 그런 얘기를 하십니까? 아니죠. 요단강가에서 성령 받아서 완성되고 나니까 누가 내 형제고 자매고 모친이냐? 일반 사람 깨닫겠습니까? 저거 미쳤구나. 제정신이 아니, 아니구나. 그럴 수밖에 없어요. 나는 어떤가? 나는 그 말씀을 얼마나 깨닫나? 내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날 낳은 부모나 형제 자매나 내가 난 자녀나 나와 같이 살고 있는 남편이나 아내나 그 사람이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된 사람인가 아닌가. 그걸 내가 알아야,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생명책에 기록이 안 된 사람은 마치 이브가 첫사람 아담을 무너뜨린 것처럼 그렇게 다가온단 말이에요. 그게 사탄 마귀 루시퍼의 계략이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간사한 계략. 그러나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관계에 넘어가지 않는 거예요. 약속하신 말씀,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 영을 부어서 내 말들을 알게 하리라는 말씀, 약속의 말씀 이루어지는 복된 생애가 되어지길 바랍니다.